아, 뭐 기분 전환할 거 없나? 아, 어? 이건 뭐지? 당신을 포피의 플레이타임 해피 버전으로 초대합니다. 해피 버전? 해피 버전이니까 뭐 즐거운 건가? 그래, 기분 전환할 겸 여기라도 가볼까? 잠깐! 아려랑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우와! 어? 여기가 포피의 플레이타임 해피 버전인가? 오야, 딱 봐도 뭔가 귀염귀염해 보이고 밝아 보이는데? 여긴, 에? 뭐야, 허기워기, 키시미시, 그리고 마미롱레그? 들어가 볼까? 우와! 여기에 허기워기랑 마미롱레그랑, 포피까지 반겨주고 있네? 헉, 포피 짱 예쁘다. 이쪽이 중심부인가? 와! 아니 뭐야? 여기 챕터 2? 챕터 2로 가는 것도 있어? 얼른 한번 가보자. 이쪽으로 와다다다다다다다다다 빠르게 가보면, 우와! 세상에나 마미롱레그가 여기 있어. 근데 뭘 고르는 것 같네? 한번 골라볼까? 노랑보단 빨강! 빨강 한번 으차! 아하, 이렇게 가는 건가? 이쪽으로, 이번에, 초록! 그이짜! 아, 걸렸다. 저 색은 아닌가 봐. 다시 한번 가볼까? 이쪽으로. 자, 여기에서 빨강색으로. 야! 마미롱레그한테 안 닿도록 조심해서 한번 가보자. 이번에 파랑. 파랑인데, 파랑은 그냥 이쪽으로. 오케이. 자, 어머, 뭐야! 우리 색깔 맞추기 하던 거 아니었어? 왜 갑자기 마미롱레그가 이렇게나 많은 거야? 아니, 근데 마미롱레그 뭐야? 반주 안 입었어? <laughs> 더러워. 이어서 한번 가볼까? 요거 요거 이렇게 다리 위쪽으로 슉! 요것도 슉 해서 잘 피해줘야겠구만. 슉! 와! 금세 통과했네? 별로 어렵지도 않고. 게다가 우와! 마미롱레그까지 될 수 있잖아. 아하하! 밖에 나가서 자세히 좀 볼까? 으차. 우와, 이거 봐! 마미롱레그! 초롱초롱한 눈에도 너무 예쁘고. 아니, 근데 손만 지금 2D인 것 같은데, 지금? <laughs> 아니, 전부 다 3D인데 손만 2D잖아. 뭐야, 이거. 물건 집어지긴 하는 거냐? 계속 탐험해볼까? 여기 바깥에 보니까 다른 것도 있는 것 같던데. 어? 잉? 해피 버전이라고 하지 않았어? 완전 무서운데. 그래도 한번 가볼까? 으차. 이거 들고 가보자구! 와다다다다다다! 여기 짱 무서운 허기워기가 날 쫓아와! 으어, 피해! 이쪽으로 도망쳐, 도망쳐! 도망쳐!
<laughs> 이쪽으로 열심히 피해주고, 여기야, 여기야. 몰라. 이쪽으로 한번 가볼까? 으아, 얘 나온대. 어떡하지? 이쪽으로, 이쪽으로, 이쪽으로 피해. 으아, 여기에도 있어. 도망쳐. 두 마리나 있다니 안 돼. 여기로, 이쪽으로. 와다다다다다다. 여기는 과연, 여기는 안전할까? 뭐야. 자꾸 허기워기 귀신들만 나오는데. 여기 보라색. 이 보라색이 보인다는 건 설마. 뭐야. 차, 빨리, 빨리, 빨리 가보자. 뭐지? 우와! 벌써 도착했어. 아니, 저기 끝에 보스가 있는 건가? 한번 가보자고. 나는 지금 마미롱레그 두려울 게 없다. 자, 간다. 와다다다다다다다다다. 오, 날 따라온다. 야, 자. 도착하니까 이거 뭐야? 이거 보스가 아니라 내가 될 수 있는 거잖아? 잠깐만, 이거 지워주고 한번 대볼까? 에이차! 짜잔! 와, 짱 무서운 보스가 됐는데? 자, 이쪽으로, 잠깐만, 잠깐만. 나보다 쟤네가 더 세 보이는데 이거 괜찮은 거야? 도망쳐! 아, 아프다, 아파. 근데 여긴 뭐야? 잉? 요것도 맞추는 거네? 한번 해볼까? 이거 색깔, 요거지. 그리고 빨강, 이거는 빨강이고. 뭐야, 이거? 잉? <laughs> 이거 네즈코 아니야? 이거 네즈코 워기네. 아! 순간적으로 나 털린 줄 알았잖아. <laughs> 자, 이번에 회색! 회색으로 들어가 주고, 연두색! 연두색으로 들어가면, 키시미시! 뭐야! 키시미시가 따라와! 얼른 가야겠다. 요거! 또 따라오는데? 이번엔, 요쪽이네? 이걸로, 으차! 뭐야. 이번엔, 가마도 탄지로! 우와! 배지까지 주네? 배지 획득! 좋았어. <laughs> 아니, 탄지로 워기야, 탄지로 워기. 자, 이번엔, 뭐야! 여기까지 쫓아! 여기다, 요거, 요거, 요거! 이번에는, 푸기봇? 잠깐만, 뭐야! 갑자기 나오면 놀란다고! 다시 한번 가보자. 저, 이번에는 빠르게 빠르게 갈 수 있다고. 빨강색, 이건 빨강색, 이거 회색! 이번엔 연두! 이번엔 요거고, 요쪽에도 있구만. 이것도 잘 피해서 가지고, 요거. 뒤에 있는지 잘 확인해야 돼.
이차! 와, 바로, 바로 뒤에 있는 걸 <laughs> 피했네. 아, 이번엔 노란색 워기야? 키가 되게 작네? 요번에, 이거 허기워기 귀엽다. 어쨌든 요거. 뭐야! 이번엔 허기워기 파란색까지! 우와, 뭐야, 허기워기 대가족이냐? 이번에, 귀여운 포피. 이번에 큰 애들만 있어. 잠깐만, 이번엔 플레이어! 플레이어 나구나. 대빵크 핑크 키시미시잖아. 잠깐만. 너무 위험해. 이번에, 양귀비다. 이쪽으로 가주면, 뭐야, 이건? 아니, 세상에나, 이게 뭐야! 우와! 아니, 진짜 가족이냐? 완전 대가족이네. 둥글게 둥글게. 우와, 대박이다. <laughs> 어쨌든 이쪽으로 가자. 짱 크네, 진짜. 이번엔 무슨 색이냐고? 요색! 오케이, 들어왔다. 이건 뭐야? <laughs> 렌고쿠 쿄주로 아니야? <laughs> 세상에나. 와, 짱 멋있는데? <laughs> 아니, 여기 왜, 여기는 허기워기 애들이 있는, 포피의 플레이타임인데 왜 여기에 귀칼 애들이 있는 거야? 아, 이해할 수가 없어. 자, 이쪽으로 돌아가자! 우와! 이번엔 밖으로 나가서 다른 곳으로 한번 가볼까? 어우, 되게 많은 곳들이 있는데, 일단은, 이쪽으로 한번 가볼까? 예, 여기 뭐야? 여기는, 완전 크고 완전 밝은데? 에? 왜 여기 허기워기가 있다? 잠깐만, 올라가 볼까? 베이비 허기다! 와, 배지 획득했어! 대박! 아하, 여기는 아기 친구들, 아기 허기워기가 있는 곳인가 봐. 잠깐만, 클릭? 어머, 뭐야! 아, 귀여운 소리가 나! <laughs> 얼른 밑으로 내려가 보자. 다른 애들도 한번 찾아볼까? 으차, 와, 도도도도도도! 여기 위쪽에 뭐가 있는데, 위쪽으로 올라가자. 위쪽에, 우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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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차! 우와, 뭐야. 짱짱 부자인 아기 허기워기가 있어. 나 혹시 다이아몬드 하나만 줄 수 있니? 아, 안 된다고? 아, 알겠어. 어휴, 진짜 그러면 어쩔 수 없지. 그럼 바로 이쪽에 가볼까? 이쪽 위로 올라가면, 너는 몽키? 아니, 몽키 워기야! 세상에 원숭이 허기워기라니 되게 놀라운걸? 안녕, 원숭이 워기. 클릭! 너무 귀여워. 자, 그럼 다시 갈게 가볼까? 이쪽으로. 뭐야? 엄청나게 큰 발자국이 찍혀있잖아? 한번 가볼까? 으차, 우차, 우차, 우차. 도대체 뭐가 있길래 이렇게 끄는 거야?
어? 세상에, 키시미시! 짱짱 귀여운 키시미시 아기야. 아, 나는 핑크색 좋아해서 키시미시가 더 좋은데. 짜잔! 나랑 짱짱 어울리지 않아? <laughs> 요롱! 아, 너무 귀여운 소리도 나고. 자, 그럼 얼른 나가보자. 으차, 으차. 미로가 그리 어렵지 않아서 다행이야. 반대쪽으로 돌아서 한번 가볼까? 반대쪽으로 가면은, 플레이타임. 어디 보자. 어? 강아지집이 왜 있나 했더니 여기에 강아지 워기가 있었어? 다른 애들은 다 젖병을 들고 있었는데 얘는 강아지 간식을 들고 있네. 얘는 누르면 무슨 소리가 나지? 아, 여전히 똑같은 소리가 나는구나. 오케이. 자, 그럼 이쪽으로. 뭐야? 저기 안에 누가 갇혀있어. 내가 구해줄게. 으차, 이야! 너는 펭수 아니니? <laughs> 안녕, 펭수? 너는 펭수워기야? 얘는 붕어빵을 들고 있어. 너무너무 귀엽다. 안녕, 펭수워기. <laughs> 펭규워기 반가워. 자, 다른 곳도 가볼까? 이제 거의 다 돈 것 같네. 이쪽으로 와다다다다다다. 좋았어. 이 친구가 마지막인가? 여기 안쪽으로 들어가면, 아! 여기서 신나게 자고 있네? <laughs> 신나게 놀고 있는 줄 알았는데 자고 있는 허기워기 발견! 안녕, 자고 있는 허기워기. 얘야, 일어나. 이쪽에서 자지 말고 침대에서 자라고. 뭐야? 다 본 줄 알았는데 아니네? 여기에 한 명이 더 있어. 안녕, 허기워기. 너는 내가 못 봐서 많이 슬프구나. 미안해. 내가 못 본 게 고의로 그런 게 아니었다고. 미안해. 울지 마. 너가 울면 나도 슬퍼. <laughs> 어쨌든 나가서 여기를 가주면, 이건 오징어 게임? 세상에 오징어 게임이 왜 여기 있는 거지? 일단은 가보자. 요거 뛰고 <laughs> 뭐지? 이거 한 방에 맞긴 했는데 어쨌든 가보자. 여기. 그리고 여기. 그 다음엔 여기. 그 다음엔 여기일 것 같고. 그 다음엔 여기? 오, 좋았어. 그 다음엔 여기? 아, 떨어졌다! 으아! 여기 세 마리가 쫓아와. 살려줘! 잠깐만. 다다다다다다다다! 오케이! 살려줘! 살려줘! 잠깐만. 잠깐만. 이 상태로 끝까지 갈 수 있나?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야! 올라가게 해줘. 못 올라가네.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우와! 허기워기들이 쫓아와! 잠깐만. 잠깐만, 너네!
뭐야, 여긴, 응? 갑자기 키시미시 타워? 잠깐만, 여기 뭐야? 여기 밖에는 뭔데? 어? 이거 뭐야? 내 기분 풀어주려고 지금 여기까지 텔레포트 시켜준 거야? 고마워, 허기워기들. 그러면 요거 한번 해볼까? 으차. 우와! <laughs> 오징어 게임하는 허기워기가 됐어. 에헤. 아니 근데 이거 뭔가 내가 가면을 쓴 것 같아서 기분이 이상하네. 좀 벗자. 그러면은 이제 키시미시 타워 재밌게 올라가 볼까? 이쪽으로 와도도도도 이쪽으로 간다. 저 점프 점프해서 잘 가보자고. 키시미시 내가 꼭 깨줄게. 아, 키시미시 타워 꽤 높은 것 같은데 괜찮아. 이 정도는 깰 수 있어. 얼른 올라가자. 이쪽으로. 어우, 야, 저기 위에 뭐 빨간 손들도 있고, 대박인 것 같아. <laughs> 얼른 올라가자. 꽤 높은 것 같으니까 빨리 올라가서 깨준 다음에 쉬러 가야지. <laughs> 여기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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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점프 잘 점프해주고 슉 슉. 어어, 떨어질 뻔. 슉. 오케이. 요것도 잘 점프해주고. 좋았어. 이거 나대다가 <laughs> 떨어질 수도 있으니까 조심해야 돼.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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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좋았어. 좋았어. 이쪽으로 또 좋았어. 올라간다 올라간다. 여기로 점프. 오, 뭐야. 여기 블록들도 있고 요거 잘 밟고 올라가면 이건 캐피인가봐. <laughs> 캐피보단 강아지 느낌인데? 그래, 강아지. 반가워. 그러면 뭐라고 해야 되지? 도끼? <laughs> 아니, 뭐라고 해야 하는 거야? 자, 이쪽으로. 자, 가자. 오케이. 잘 올라가주고. 뭐야? 이것도 네온이 됐잖아? 으차, 으차. 이거 키시미시 넣을 게 없어가지고 그냥 넣은 것 같은데? <laughs> 키시미시 넣을 거 없어가지고 너 그냥 네온으로 바꿨지? 이건 예쁜 허기워기 모습? 아니, 여기 포피는 잘렸는데? 일단, 아! 떨어졌어. 괜찮아, 괜찮아. 이거 조심해야겠다. 으차. 오케이. 일단은 여기는 빼서 잠깐 요렇게 가자. 오케이. 여기는 이게 더 안전한 것 같아. 이쪽으로, 오케이. 여기는 이렇게 가주는 게 좋을 것 같다. 이쪽으로, 오케이. 자, 여기. 좋았어. 여기는 이쪽으로. 여기는 이쪽으로. 좋았어. 이건 플레이어고. 저건 뭐야? <laughs> 아, 이것도 플레이어네. 뭐야? 플레이어. 플레이어. 되게 잘생겼는데? <laughs> 어쨌든 이쪽으로 가자. 거의 다 왔다. 이번에 이건 빨간 손. 좋았어. 아니, 초록 손은 없나? 뭐 어쨌든 여기로 점프 점프. 이번엔 네온 빨간 손이야. 세상에. 이것도 챕터2에 나오려나? 세상에나 챕터2에 나오면 좋을 텐데. 어쨌든 이쪽으로 또 점프. 이번엔 파랑 네온손. 야, 너무 눈부시다. 위로 올라가면 뭐야! <laughs> 게임 잘 안 된다고 화내는 허기워기 얻었다! 좋았어! 요렇게 해주면 와! <laughs> 근데 이것도 뭔가 내가 가면 쓴 것 같은데? <laughs> 이렇게 하면 안 보이고 어쨌든 이렇게 해준 다음에 올라가자. 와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여기 위로 올라가면 오차! 뭐야, 엄청나게 긴 통로가 있는데? 아다다다다 가주면 뭐야, 밑으로? 내려가라고? 밑으로 내려가! 와! 뭐야, 세상에. 어머, 여기 뭐 하는데요? <laughs> 여기 이상해. 엄마, 아빠, 살려줘. 아니, 뭐야, 여기 스퀴드 게임 보는 곳이었어?
아려랑.
여러분, 오늘은 기분 전환할 겸 포피 플레이타임 해피 버전으로 왔는데요. 아, 여기 재밌는 것들이 엄청나게 많았고 제가 간단하게 플레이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았습니다. 여러분들도 한 번씩 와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럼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아려랑 구독, 좋아요 잊지 마시고 꾹꾹 눌러주시고요. 전 다음 영상에 더 재미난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모두들 안녕, 빠이빠이.
아려랑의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구독장이 나오면은 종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